이번 영상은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이 편입니다. 지난 영상 못 보신 분들은요, 상단 클릭하셔서 먼저 보고 오세요. 지난 영상에서 가계에 흐르는 저주 같은 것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습관성 공유라는 말 아세요? 저도 우연히 티비에서 본 용어인데요. 한 집안 대대로 고혈압이 있었대요. 왜 그런지 의사들이 조사해 보니까 그 집안은 대체로 음식을 굉장히 짜게 먹었다는 거예요. 할아버지가 짜게 드시다 보니까 그 자식인 아버지와 어머니도 짜게 드시고 또 그 자식인 아들, 딸들도 짜게 먹고, 이것을 습관성 공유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짜게 먹는 습관성 공유를 멈추고 개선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을 고혈압이라는 가계의 저주가 흐르기 때문에 신유 집회나 무슨 퇴마 작업 혹은 뭐 대적기도 같은 것을 통해서 끊어내자라고 말한다면 이게 맞는 거예요? 아니면 가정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무슨 고혈압의 사슬에 묶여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사실 그저 상식적이고 일반적인 건데 이것을 자꾸 이상한 굴레를 씌워서 바라보다 보면 문제 해결은커녕 그 사람의 신앙과 영혼까지도 다 망쳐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점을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예수님을 진실되게 믿어도요, 병에 걸립니다. 원치 않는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고요. 일이 술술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마주하게 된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예수님 믿으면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병도 다 낫고 사업도 다 잘 되고 이런 식으로 가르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아픈 건 아픈 거예요. 아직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어서 그렇다. 조상의 죄에 묶여 있어서 그렇다. 네 믿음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다. 이런 식의 말들이 신자들에게 얼마나 많은 상처와 혼란을 줬는지 몰라요. 아니, 믿음의 사람들은 고난과 고통, 질병 이런 것들을 다 피해서 갑니까? 신실한 믿음의 삼 대째 가문이니까 교통사고도 막 피해서 가고 막 그래요? 그러면 최고로 믿음 좋았던 사도 바울은 고통도 없었고 질병도 없었고 언제나 부유와 풍요 가운데서 늘 승승장구하는 그런 선교 여정을 보냈습니까? 그래서 인생 마지막까지 늘 평안했어요? 예수님 믿으면 다 만사 형통하고 뭐 아무 질병도 아무 사고도 당하지 않는다고 마음대로 정해놓고서는 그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의 믿음에 문제가 있다? 가계에 저주가 있어서 그런 거다? 이런 식으로 다 정해놓고 판단하니까 이상하지 않은 일이 이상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님 믿는다고 모든 일이 다 잘 되고 잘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잘 믿어도 병에 걸릴 수 있고요. 사고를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죄와 문제가 없어도 삶 가운데서 아픔과 고난을 마주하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러했고요. 심지어 예수님도 그러하셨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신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을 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야고보는요, 이제 막 뭔가 자신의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할 시점이었는데요, 너무 허무하게도 헤롯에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니, 예수 믿으면 다 잘 된다는 관점으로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도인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왜 그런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예수님을 제대로 안 믿어서 이런 일들이 생긴 거예요? 혹은 가계의 저주를 끊지 않아서 이런 일들이 생긴 겁니까? 사도 바울은요, 육체의 가시라고 부르는 병이 있었어요. 이것 때문에 주께 간절히 간구했지만요, 결국 나을 수가 없었습니다. 간절함이 모자라서 그런 거예요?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겁니까? 아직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신자도요, 병에 걸립니다. 사고도 당하고요, 사업에 실패하기도 해요. 사랑하는 사람의 아픔을 뭐 손도 못 쓰고 곁에서 지켜봐야만 하는 일도 있습니다. 왜 그렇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세상이라는 곳이 고난과 악으로 가득 찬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고난과 아픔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에요. 꼭 나 때문에, 내 잘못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도 아닙니다. 타인의 잘못과 연약함 때문이라던가 혹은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환경적인 어떠한 요인들 때문에 내가 피해를 입거나 질병에 걸릴 수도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운영해 가시는 방식과 질서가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똑같이 사고를 당하고 질병을 당하기도 하고요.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성공하기도 하고 무병장수하기도 합니다. 그냥 평범한 현상인데 이것들을 이상한 것이라고 우리가 다 정해놓고서는 하나님을 그 틀에다가 끼워 맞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것에 나를 맞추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아무리 잘 믿어도요, 아픈 건 아픈 거예요. 슬픈 건 슬픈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감내하기 힘든 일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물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은 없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상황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깨워 주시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나 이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믿음을 잃지 않고 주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한 사람으로서 똑같이 아픔과 고통과 질병과 역경 이런 것을 겪어도 세상을 운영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옳다고, 이런 상황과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이 옳다고 말하는 역할, 우리가 세상에서 이 역할을 감당하도록 부름을 받은 겁니다. 마치 이 모습은 세상의 모든 것을 감내하시고 결국 십자가를 향하여 가셨던 우리 예수님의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육체를 입고 살아가는 이 세상은요, 악을 마주하는 곳입니다. 삶 가운데 많은 아픔과 난관을 마주하면서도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 뜻대로 살기를 자처해서 오히려 겪지 않아도 되는 불편과 손해를 자처하는 삶이 바로 신자의 삶이에요. 우리가 이러한 인생 가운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신 하나님, 육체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았고 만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지나갈 수 있었다면 우리의 인생은 황홀했노라고 충분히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한 시인은요, 자신의 소풍이라는 시에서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가서 아름다웠더라고 말하리라. 그 시인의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비록 지금은 아니지만요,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는 고통도 아픔도 눈물도 다 사라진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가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가 영광 가운데 주님을 마주할 때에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향한 진실된 우리의 사랑과 믿음뿐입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 구원을 받음이라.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도 낙심하지 마시고 지금 이 삶도 나와 함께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끝!